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출연하셨던 북한에서 온 지 한 삼 년밖에 안 되고 또 북한의 중앙대학 교원, 한국 교수죠. 오랫동안 하다가 한국에 와서 어, 유튜브 채널 이제는 말하련다를 운영하고 있는 하동 씨를 모시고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자와 안경으로 가리긴 했지만은 들어보면 뭐 재밌는 얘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 여러분들이 아마 처음 들었던 얘기를 진행할 건데, 예, 하동 씨 이렇게 오셔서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주제는 김정은이가 군에 나갔다가 한 달 만에 도둑질 못하겠다고 탈영했다, 이런 얘기인데, 사실 김정은이가 북한에서 군복무를 육 개월 했다 이런 소문 많이 퍼졌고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북한은 또 중앙당 선전부에서 소문을 퍼뜨리는 나라이기 때문에 뭐 저는 그게 공신력이 없는 소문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하동 씨가 김정은이 근무한 부대에서 어, 같이 근무했던 사람이 친구가 있대요. 맞죠?
네, 친구는 아니고요.
예.
그 학생으로 그 대학에 제대군인들 대학에 오지 않아요.
아,
예, 그 김정은이가 복무했던 그쪽에서 복무했던 그 친구가 하나 왔어요. 그래, 그 친구를 통해서 들었습니다.
예. 아, 그래서 김정은이가 뭐 그 사람의 말에 따르면 군복무를 했답니다.
네.
뭐 이건 물론 이제 검증은 해봐야 되겠지만은 그런 증언이 나왔으니까 오늘 그게 실제로 있었을 수도 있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 한번 들어보는 게 나쁘진 않죠. 그래서 김정은이가 근무한 부대가 어디랍니까?
예, 대덕산 쪽에서 근무를 했다고 합니다.
아, 대덕산이면 우리 그 개성 쪽에 있는 부대인데 사군단 영역이 아닌가 싶은데, 그러면 저도 그 이런 소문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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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정은이가 아, 일단 유럽에서 오랫동안 교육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북한에 들어왔는데 김정일이가 너 고생 좀 하면서 우리 나라 체험을 좀 해보라 하면서 군에 보냈다, 이런 소문은 저도 들었거든요.
네,
그럼 대덕산 초소는 북한에서 아주 유명한 초소인데 그쪽에 복무를 했다고 하는데 그게 언제쯤 됩니까?
네. 어, 제가 들었을 때가 그게 아마 이천 년대 초반, 예, 초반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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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쯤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 년쯤 되나요? 그때쯤에 유럽에서 들어와서 김정일이가 사람 만들겠다고 군에 보냈다, 뭐 이런 내용이죠.
네, 네,
자, 그런데 그, 어, 군에 갔다가 탈영했다는 얘기를 한번 좀 구체적으로 한번 좀 해보시죠.
네, 네, 네.
예.
아, 그러니까 북한 군대라는 거는 그 어, 기자님도 잘 아시다시피 그 배고프잖아요. 정말 옥수수밥도 에, 꽁꽁 눌러 먹으면 세 숟갈, 네 숟갈 하면 없어지고 하니까. 그러니까 북한 군대는 도둑질로, 어, 가을철이면 도둑질로 살아간다고, 예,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아, 가을철에 부분대장이 그 분대원들을 도둑질을 내보냈는데, 에, 다른 그 병사들은 다 이렇게 한마디씩 온전히 메고 하는데, 아, 이게 김정은 위원장은 겨우 메달을 이렇게 도둑질을 해가지고 왔답니다.
어, 어쨌든 도둑질에 동참을 한 거네요.
예, 동참은 했죠. 안 할 수가 없죠.
어, 어.
군대란 건 명령지체가 확고하니까. 예, 그런데 문제는 부분대장이, 야, 이놈아, 너는 다른 사람들보다 몸이 별로 좋아가지고, 어, 왜 이렇게, 이렇게밖에 못 가져왔어 하고 이렇게 아주 많이 그 욕을 했답니다. 또 이렇게 매질도 했답니다.
아, 얻어맞, 아, 때리죠.
네, 네.
그게 뭐 김정은 입대 한 몇 년 차죠?
네, 그게 몇 년 차도 아니고 입대한 지 아마 한 달 정도 좀 됐나?
아,
한 달도 못 됐을 때라고 들었습니다.
한 달 신병이 조금 훔쳐오면 당연히 얻어맞죠.
네, 네.
그런데 김정은이가 신분은 안 밝히고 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네, 그냥 장군의 아들로, 무력부의 어느 한, 예, 장령의 아들로 이렇게, 예, 왔습니다.
어, 그래서 매 맞으니까 뛴 거예요?
네, 그렇게 뭐 한 번 맞아가지고 뛴 건 아니고, 그, 그 뭐 그 사람도 또 참을성이라는 게 그래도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그런 것이 한, 한 달 정도 그냥 지속되니까 여러 가지 이유로 한 번 눈에 잘못 보이면 계속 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한, 한 달 정도 지속되니까, 아, 네, 못하겠다 하고 탈영을, 예, 탈영했다면 또 안 되지. 그, 그냥 집에, 집에 간 겁니다.
없었죠.
네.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아마 부분대장은 못 사는 집안 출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원래 뭐 장성의 아들 정도만 해도 그렇게 크게 갈구진 않는데, 근데 뭐 살이 피둥피둥 기름기 번지르르 해가지고 밑에 병사가 왔는데 이게 북한 실정도 모르고 어리버리 하니까 아마 때리고 구박하고 했던 것 같죠. 그러면 김정은이가 거기에 열받아가지고 어느 순간 어, 현타가 와가지고 내가 왜 이리 살아야 되냐 이래가지고 집으로 뛰었다 이 말인데, 근데 돌아왔어요?
네. 네, 돌아왔죠. 그 당연히 김정일이가 아들이, 최고사령관의 아들이, 최, 예, 최고영도자의 아들이 탈영했다고 왔다 하면은 이게 망신이 아닙니까? 다시 보내죠. 안 보낼 수가 없죠. 예, 근데 다시 보내지만 김 위원장을 못 살게 그랬던 부분대장은 처리하고, 예, 예, 어딘가 없어지고 다시 보냈죠.
음, 어딘가 없어지고.
그 다음, 어, 거기에 사람들이, 아, 아, 이 친구를 그 함부로 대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걸 그 다음부터 느껴가지고 다 조심스럽게 대했죠. 근데 문제는, 어, 그 분대장이 그 김 위원장을 많이 사랑했다고 합니다.
음,
아, 정훈이는 정말 딱 김일성 대원수님처럼 생겼어, 닮았어 대원수님을 하면서 아주 많이 사랑해줬다고 합니다.
음, 음. 아, 그래서 나중에, 아, 제가 실제로 듣기로는 뭐 이런 소문이 있어요. 김정은이가 분대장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그 나중에 김일성대를 보내주고 무슨 뭐 김여정의 뭐 남편이 그 분대장이었다 이런 소문도 북한에 퍼졌거든요. 실제로 퍼졌죠?
네, 그런데 그, 그런 소문이 돌긴 돌았지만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저도 잘 모르겠고, 그러나
예. 그러니까 뭐 여정이 남편이라는 소문은 모르겠다는 거죠.
예, 그건 모르겠고 확실한 거는 음. 김일성 종합대학에 김정은이가 끌어올려졌고, 예, 졸업한 다음에는 중앙당에까지 또 데려왔고, 예, 그 소문은 뭐 누구나 다 압니다, 북한 사람이.
음. 그러니까 김정은의 분대장이 중앙당에서 요직이 있다.
예, 중앙당 뭐 하여튼 한 자리 한다.
예.
네.
저도 이게 북한에서 그런 소문 퍼지는 걸 오래전에 듣고 여러 명한테 들었는데 그 소문 퍼진 때가 언제쯤이었습니까?
그 소문이 아마 이천십이 년도인가 그냥 몇 년 동안 아마 지금도 퍼져 있을 거예요, 북한에서는.
음. 음. 그러면 원래 그런 소문 퍼뜨리면 뭐 잡아가고 굴지 않나요?
당연하죠. 그게 그런 소문을 퍼뜨리려고 하는 출처를 보이고 있어야 당연히 잡죠. 그런데 뭐, 뭐, 그래도 사람들이 또 친근한 사람들끼리는 쉬쉬하면서 다 말하니까 그냥 그렇게 소문은 퍼져나가는 겁니다.
음. 음. 자, 그래서 김정은이 군 생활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뭐 제가 오늘 얘기 들었지만은 이것도 제가 직접 가서 본 적도 없고 사진 증거도 없기 때문에 아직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북한 주민들한테 자자하게 김정은이가 군 생활을 했고, 특히 오늘 하동씨가 전한 얘기는 한 달 만에 탈영을 했는데 고구마 도둑질을 나갔다가, 서부전선 쪽엔 고구마 많이 심긴 하죠. 고구마 도둑질을 나갔다가 탈영했다 이런 얘기인데 전체적으로 김정은이가 몇 년 군 생활을 했는지는 알 수 있어요?
아, 육 개월 정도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육 개월 정도요. 근데 어쩌면 또 이야기가 또 신빙성이 있다고 또 볼 수도 있는 것이, 김정은이가 자기가 권력을 잡아가지고 제일 먼저 방문했던 부대가 아마 그 연평도 포사격 부대 섬을 방문하고 두 번째 방문한 부대가 대덕산 초소입니다. 대덕산 초소는 북한에서 영웅 초소라고 김일성 때부터 유명한 초소인데 두 번째 대덕산 초소 방문했어요. 그러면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김정은이가 자기가 복무했던 부대를 그 어느 부대보다 먼저 찾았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되죠. 네.
아, 그런 얘기군요. 자, 그래서 오늘 얘기 일단 고구마 도둑질 하다가 탈영한 김정은 이 얘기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앞으로 어, 재밌는 얘기 하동씨 또 제가 재밌는 얘기 들리는 대로 또 모시고 어, 방송을 할 것이고, 또 하동씨도 이제는 말하련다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쪽도 많이 방문해서 북한 얘기 온 지 삼 년밖에 안 됐다니까 생생한 얘기들을 한번 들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